앞에 컴마 있지, 그치? 그치, 계속적용법이야. 관계대명사에. 그런데 앞에 명사가 있니, 없니? 명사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휘 실력은 있어야 돼. float는 둥둥 떠다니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어휘가 제일 중요해. 그게 기본이야. 그 어휘를 외워야 돼. 자, 열심히 외우고 있잖아. 명사가 없지. float는 둥둥 떠다니다. 그치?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능해. 왜? 컴마 which. 계속적 용법의 which는 앞에 굳이 명사가 없어도 돼. 앞에 굳이 명사가 없어도 돼. 왜? 앞에 전체 절을 선행사로 받을 수도 있는 게 바로 계속적용법 관계대명사 which거든. 둥둥 떠다니는 경향이 있는 그것은 하게 해줍니다. 앞에 전체 절을 선행사로 받는 거야, 지금. 그래서 결론이 뭐냐? 여기 컴마가 있으면 이 앞에 나오는 말은 아무 상관이 없어. 뒤에 불완전문인지만 보면 돼. 컴마가 없으면 앞에 명사가 있어야 되겠지, 당연히.